안녕하세요. Orbis Securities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의 핵심 보조 지표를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Orbis Securities 메타트레이더4를 실행해주세요. 스텝 1. 탐색기 활성화 및 지표 찾기. 먼저 보조 지표를 적용할 차트를 띄워주세요. 그 다음 좌측 하단에 위치한 탐색기 패널에 있는 보조 지표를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보조 지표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목록을 펼쳐줍니다. 혹시 탐색기 패널이 보이지 않으신가요? 좌측 상단 보기 메뉴에서 탐색기를 클릭하거나 단축키 Ctrl N을 눌러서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텝 2. 보조지표 적용. 목록에서 원하는 보조지표를 찾아주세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Moving Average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추세 항목 하단에 있는 Moving Average를 마우스로 꾹 누른 상태에서 우측 차트 위로 끌어다 놓아주세요. 스텝 3. 세부 설정 및 확인. 드래그를 놓는 순간 설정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기간이나 스타일을 본인의 매매 전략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보조 지표가 차트에 적용됩니다. 차트에 선이 생겼다면 성공적으로 보조 지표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만약 설정을 잘못 입력하셨거나 지표 값을 수정하고 싶으시다면 차트 빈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 후 보조 지표 목록을 클릭해보세요. 현재 차트에 적용되어 있는 지표의 설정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가이드에서는 종합시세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외환거래의 모든 것, Orbis Securitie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